커뮤니티 기능, 커뮤니티 이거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회원 전용으로 유료 구독자를 위한 글이다 하면서 주말 코멘트. 이거 괜찮은 것 같네요. 이거 박하추님 이렇게 채널 모든 회원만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. 이거 새로운 건의사항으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알트덕 가입하신 분들은 주말 코멘트 드릴만 한 코멘트 분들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시장 상황이 받쳐준다면 매주 코멘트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독하면 매달 빠져나가네요. 네, 매달 빠져나갑니다. 본인이 취소하셔야 돼요. 달구독입니다. 비트토렌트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비트토렌트는 꿋꿋입니다. 구려요. 비트토렌트 재단도 미국 SEC한테 고소 먹었죠? 선호하진 않습니다. 매달 5,000원인가요? 네, 5,000원입니다. 매달 5,000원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솔직히 말하자면 대응하면 4,990원 값 이상 하는데 그거 맞긴 하죠. 그래서 그러면 이것도 미리 말해줘야겠다. 4,990원 지금 단독이죠? 할인 없냐고? 다른 사람들은 몇만 원 받아가는데? 나 지금 몇만 원을 올린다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몇만 원을 올리려고 말하려고 합니다. 지금 4,990원. 지금은 그 초창기 혜택으로 하겠습니다. 초창기 혜택. 초창기 혜택으로 갈게요. 미리 말해놔야 돼. 나중에 난리 나거든. 초창기 혜택이고 나중에 주말 시황 알려주는 거 나중에 가격 올릴 겁니다. 이것도 공지사항 써놔야겠다. 주말 시황 서비스는 4,990원에 현재 진행 중이지만 이벤트가입니다. 나중에는 가격 올려서 유튜브 회원 단계에 따라 알려드리는 쪽으로 변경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리는 바입니다. 네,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메추리알님 알트덕 감사합니다. 이거 미리 써놔야 돼. 이거 왜 미리 써야 되는지 압니까? 나중에 가격 올리면 뭐라 해. 가격 올리면 뭐라 합니다. 사실 그 4,990원에 해줄 서비스는 아니긴 하거든요. 4,900. 네, 스패너 살인마 구준표 호랑이님 감사합니다. 4,990원에는 이제 이게 단순히 이제 후원 개념이거든요. 달 후원 개념 정도라고 생각했지 서비스 제공은 제가 생각을 안 했습니다. 원래 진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내가 서비스 제공은 생각하지 않았어. 요거는 진짜 정말 내가 시청자를 생각한 마음으로 올렸는데 그래도 이게 서비스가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서비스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. 원래 그 주만 올리고 다음 주는 안 올리려 했었는데 이거를 박하추님이 서비스화 시켰고 이게 서비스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4,990원으로 진행을 하지만 나중에 올리겠습니다. 남들은 몇만 원씩 받아 이거. 10만 원 이상씩 받는 사람도 많아요 이거. 하지만 그냥 4,990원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언제 올릴지는 모른다. 지금 멤버십 하면 계속 그 가격인가요? 아니요. 나중에는 더 높아져야만 볼 수 있을 겁니다. 동결하라고? 동결 아님, 동결 아님. 무조건 올릴 거임. 이런 거 희망 주면 안 돼. 보니까 이런 거 희망 주니까 나중에 사고 생겨. 희망 무조건 올림. 하지만 지금 당장은 4,990원입니다. 그렇죠. 장 좋아지면 비싸게 올려야지. 장 좋아지면. 나도 돈 벌자이야. 저도 좀 방송으로 수익 좀 내겠습니다. 장 좋아지면 올리겠습니다. 거기는 이제 옛날에 80이었는데 여기는 5,000원이면 너무 싸잖아. 80만 원이 5,000원? 아이고, 그걸 그렇게 비유하시네. 그것도 그럴 수 있겠네. 80만 원이 5,000원. 그래. 그렇게 하면 진짜 싼 것 같다. 그럼 좀 올려야겠네. 진짜 올려야겠네. 처음에 100명은 동결해야 착시 효과 있어요. 처음에 100명은 동결해야? 아, 초창기 사람들은 납둬주자고? 아니, 원래 그쪽 방송에서 80만 원 받았어. 베바사나이님 5,000원이 싸다는 거 모르시겠습니까? 5,000원 개싼 거야. 네, 도토리님 알트덕 감사합니다. 선착순 100명은 동결해 주자고? 그게 유튜브에서 되는지 모르겠어. 이 사람들만 유지해줘라. 나 그거 되는지 몰라. 그게 됩니까? 네, 라젤님 알트덕 가입 감사합니다. 100명은 안 올라간다고? 그런 게 있어? 이게 등급이 있거든요. 등급이 지금 단 하나입니다. 이게 등급을 나중에는 이 등급을 나눌 거예요. 등급을 나눠서 단순 정말 감사 후원 칸이랑 뭐 주말 시황 서비스 지금 진행하고 있죠. 주말 시황 서비스로 하나 더 유지할 겁니다. 근데 이게 지금 가입하신 분들을 뭐 선착순으로 몇 명을 남길 수 있나? 등급을 추가할 수는 있거든요. 근데 그러면 알트덕을 추가 가입을 못하게 해야 돼요. 이런 기능이 없는데 그 기능은 없습니다. 뭐 동결 몇 명은 뭐 싸게 해준다, 초창기 가입자는 싸게 해준다 해주고 싶은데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. 그래도 가입해주신 분 27명 감사합니다. 이래도 뭐 27분만 듣는 거죠. 27 감사합니다. 근데 권장사항 보면 뭐 6개까지 만들라고 하는데 바뀌는 거죠. 팬 가입을 연으로 하는 거 해달라고? 근데 27분밖에 안 됨? 네, 27명밖에 안 돼요. 방송이 수익이 안 난다. 그렇죠? 지금은 뭐 어쩔 수 없죠. 지금은 성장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DLW님, 아, 정말 오랜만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른 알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돈 버는 방송일수록 돈이랑 관련될수록 사람들이 돈을 안 써. 돈이랑 관련될수록. 오히려 룩북이 더 잘 터지죠. 룩북, 역캠, 게임 방송 이런 사람들이 잘 터지지 금융 컨텐츠는 돈도 안 줘. 불장님 정말 감사합니다. 불장님도 가입했죠? 아, 감사합니다. 27명이서 정모하자고? 5,000원 받고 정모가 됩니까? 고기 못 구워.